안녕, 캐빈이에요. 친구들, 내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요? 바로 식목일이에요. 식목일에는 나무를 심어줘야 하는데, 그래서 캐빈이 저 녹보수와 개운죽, 그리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유리병과 이 플라스틱 컵에 옮겨 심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고고! 첫 번째로 캐빈이 개운죽을 옮겨 심어 볼게요. 자, 준비물로는 일반 플라스틱 컵이에요. 이거는 친구들도 쉽게 집에서 구할 수 있어요. 이 안에 자갈을 조금 넣어준 다음에 바로 개운죽을 조심스럽게, 개운죽은 다른 화분과 좀 특이하게 흙이 필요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자, 여기 보면 자갈이 있어요. 돌을 조금 조금씩 넣어주면 돼요. 자, 조심스럽게 골고루 이렇게 빙빙 넣어주면 돼요. 이 개운죽이 플라스틱 컵에 고정이 될 정도의 높이를 넣어주면 돼요. 자, 여기도 골고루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갈을 넣어주면 돼요. 자, 이 정도 채워준 다음에 마지막에 음, 그냥 이렇게 놓으면 안 이쁘잖아요. 자, 이끼들이 있어요. 이끼들을 이렇게 툭툭 털어서 조금씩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면 돼요. 오, 이쁘겠다. 자, 이렇게 세게 누르지 말고 천천히 살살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짠! 캐빈만의 개운죽 화분을 완성했어요. 친구들은 음, 캐빈과 똑같이 자갈과 이끼가 아닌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쁜 장난감 보석이나 구슬을 넣어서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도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투명 컵이죠. 캐빈은 짠! 이 형광펜을 이용해서 컵을 이쁘게 또 꾸며줄 수도 있어요. 캐빈은 음, 뭐라고 하지? 음, 음. 캐리한테 선물을 해줄 거니까 캐리 메롱. 오, 이쁜 것 같아. 짠! 이렇게 컵에 이쁜 그림을 넣을 수도 있어요. 또 하나, 음, 캐빈은 강아지 좋아하는데 강아지를 이렇게 장난감 위에 올려줘도 오, 엄청 이뻐요. 마지막으로 캐빈이 개운죽에 물을 넣어볼게요. 자, 물을 어느 정도 일정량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개운죽은 물을 많이 줄 필요가 없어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텀을 두고 물을 갈아주면 돼요. 캐빈만의 개운죽 화분이 완성했어요. 오! 두 번째로 이 녹보수를 이쁜 유리병에 옮겨 심어 볼게요. 이것도 어렵지 않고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먼저 녹보수를 조심스럽게 잡은 다음에 이 화분을, 친구들 잠깐만요. 어, 됐다. 자, 친구들, 이 녹보수를 살짝 들어준 다음에 이 화분을 톡톡톡 이렇게 치면 이렇게 잘 빠져요. 이걸 조심스럽게 유리병에 넣어주면 돼요. 유리병 안에는 중요한 게 자갈이 꼭 있어야 돼요. 그냥 바로 넣으면 안 돼요. 자, 이번엔 캐빈이 화분에 흙을 채워줄게요. 자, 여기다 놓고 이렇게 빈 공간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이러지 않으면 뿌리가 다쳐요. 뿌리가 다치면 아야 하겠죠? 짠! 캐빈이 자, 이렇게 흙을 모두 채워 넣어줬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물을 줄게요. 자, 물을 골고루 이렇게 넣어줄게요. 오, 넘치면 안 돼. 자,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짠! 오, 처음에 봤던 화분보다 이렇게 유리병으로 옮겨 심으니까 훨씬 이쁜 것 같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캐빈이 글씨를 써볼게요. 자, 뭐라고 쓰지? 이번엔 음, 음. 음, 과연 뭐라고 쓸까요? 자, 다 썼어요. 자, 과연 이 짜잔! 유후! 캐빈이 이렇게 이쁜 화분에 나무를 옮겨 심어봤어요. 어? 근데 동물들이 놀러 왔어요. 매, 매. 기린이 어떻게 울지? 기린이 먹을 거. 자, 사자. 엉. 이거 호랑이인데? 모르겠다. 엉. 와. 배고픈 동물 친구들이 이 나무에 있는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오, 나도 배고파. 나도 먹고 싶어. 매, 나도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나도 저 열매를 먹고 싶은데 너무 높아서 못 먹겠어. 잉, 잠깐만. 내가 간다. 콩.
탱. 오, 레드 정말 고마워. 우리 빨리 먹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이, 내 것도 남겨줘. 간다. 또로로로. 이렇게 나무가 쑥쑥 자라 열매가 생기면 많은 동물들한테 열매를 주기도 해요. 친구들도 내일 식목일날 가족과 친구와 함께 나무를 심어봐요. 그럼 안녕!